자, 여기 제가 선물 같은 걸 준비했으니까요.
현인턴! 어, 왜 불렀어요?
같이 점프해보면 돼요.
점프?
네. 하나, 둘, 셋.
안 할 건데요?
여기가 보령의 옛 모습을 담은 길이에요. 짠!
어, 현인턴 이게 뭐예요?
응? 나 현순인데? 우리 마을에 온 걸 환영해. 내가 구경시켜줄게.
무슨
일단 여기는 우리 마을 장터인데 여기서 과일도 사 먹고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래. 여기 보면 대천 우체국이라고 써있지. 여기 잘생긴 분 있어. 안녕하세요.
남자친구?
아니, 남자친구는 저기 멀리 있어가지고 내가 편지 쓰면 여기다가 보내곤 하거든. 여기 일 호 철물점. 어, 안녕하세요. 이분이 진짜 기분이 좋으신 거야, 지금. 절대 오해하면 안 돼.
지금
부끄러워하시고 있어, 지금. 여기서 만드는 이런 삽들이랑 이런 농기구들, 이런 걸로 우리가 어, 농사도 짓고 밥도 해먹고 그런 거야. 짜잔! 이발소. 이발도 해주고 커트도 해주고 염색도 해주거든? 이거 다 오백 원씩 해. 근데 나는 주로 이발을 해.
아, <laughs> 아, 머리 되게 많이 기셨다, 그럼.
여기가 이발 되게 잘하거든. 어, 내가 요즘은 좀 길고 있는데 조만간 또 삭발하려고. 여기가 우리 마을의 자랑. 우리 엄마가 하는 음식점이야. 김치전이 진짜 짱이야. 어, 먹자! 왔어? 이거 먹자. 나 지금 벌써 두 그릇째 마시고 있어. 약간 알딸딸한데 일단 같이 달리자 오늘. 나 엄마 친구 아니고 엄마 딸이잖아. 짠! 여기 우리 집.
예쁘지? 따다다다.
여긴 대문이 없나 봐요.
대문? 어, 우리 동네는 그런 거 필요 없어.
네.
다 엄청 가족 같은 사이라서 그냥 아무 때나 놀러 오면 돼. view 보여? 저거 봐봐. 저거 봐봐. 보여? 산이지? 진짜 내가 이 산view 구하려고 엄청 노력했다.
무슨 산이에요?
저기? 몰라. 까먹었어. 여기 내 방 한번 봐봐. 교복 지금 내가 여섯 개 정도 샀어. 나 완전 부자 같지? 여기서 내가 공부도 하고 편지도 쓰고 그러고 있어. 마지막으로 대천역. 여기가 이제 우리 마을에서 다른 마을로 갈 때 여기서 기차표를 끊고 타는 거야. 저기요.
어, 네. 어떻게?
저 표 끊으려고요.
아, 표가 없는디.
에? 저 서울 가려고요. 오늘
뭐야, 다 끊겼슈.
한 시밖에 안 됐는데요?
가. 아이, 가, 가.
아, 일하기 싫은 거 아니고요?
가.
집 가려면 여기서 꼭 표 끊으면 되는데.
어, 어, 퇴근 시간인데.
어? 어 아니야.
어, 나 가야 돼.
아니, 차 끊겼어.
촬영 끝.
차 끊겼어.
아니, 아니. 촬영 끝.
여기 두 시까지밖에 운행 안 하는데?
아, 촬영 끝. 나 갈게.
아니야, 일로 와. 같이 저거 먹어야지.
안녕. 안녕.
김치전.
안녕.
어디 가?
안녕.
나 친구 없단 말이야.
안녕.
또 궁금한 거 있어?
저 장독대에 뭐 들었어요?
아, 이거 김치. 아, 우리 집이 김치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담궈. 먹어볼래? 자, 먹어라. <laughs> 김치 싸대기 몰라?